자, 안녕하세요 형님들. 지금 한창 이 에프이씨씨가 시작하고 있습니다. 모든 형님들 응원 간파대 하시고요. 자, 첫 번째 쿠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쿠폰 번호, 좋은 게임 한 수 부탁드립니다. 좋은 게임 한 수 부탁드립니다. 등록해 주시고요. 자, 두 번째 쿠폰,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승부 삼삼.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승부 삼삼. 삼삼하게 등록해 주세요. 자, 마지막 쿠폰 두구두구두구, 에프이씨씨 삼 일차에도 대한민국, 에프이씨씨 삼 일차에도 대한민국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현재까지 총 세 개의 쿠폰 나왔기 때문에 세 개 오늘까지 등록해 주시고요. 다음에 나오는 쿠폰 순차적으로 고정 댓글에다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해야죠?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구독해야지 바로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좋아요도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빅지였습니다. 빠잉.
가면 강화 다 붙음.